구월 십일일 오늘의 역사. 천이백구십칠 년 일 차 스코틀랜드 독립전쟁의 전투인 스털링 다리 전투가 발생하다. 천칠백십사 년 바르셀로나의 함락으로 카탈루냐 지방이 스페인에 병합되다. 천팔백구십구 년 조선과 청나라 통상조약을 체결하다. 천구백오 년 술 취한 한 수병의 실수로 도고 헤이하치로의 기함이었던 미카사가 폭침하다. 천구백육 년 마하트마 간디가 비폭력 무저항운동 사티아그라하를 시작하다. 천구백칠 년 부산과 시모노세키를 잇는 첫 부관연락선 아키마루호가 시모노세키에서 취항하다. 천구백십오 년 경복궁에서 조선물산 공진회가 개최되어 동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개최되다. 천구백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통합출범 및 대한민국의 임시헌법이 공포되다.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 국방부의 건물인 펜타곤이 건설을 시작하다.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의 전 축구선수이자 현 축구행정가 프란츠 베켄바우어가 출생하다. 천구백사십오 년 남북분단으로 경의선 철도 운행이 중단되다. 천구백사십오 년 도조 히데키 자살미수 사건이 발생하다. 천구백육십육 년 대한민국의 배우 유오성이 출생하다. 천구백육십구 년 대한민국의 가수, 배우 구준엽이 출생하다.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의 지원하에 칠레에서 군부 유혈 쿠데타가 발생하다. 천구백팔십 년 대한민국 새마을 지도자 중앙협의회가 창립되다. 천구백팔십육 년 대한민국 호남고속도로 사 차선 확장공사 준공식이 열리다. 천구백팔십팔 년 대한민국의 배드민턴 선수 이용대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구 년 대한민국 노태우 대통령 국회의 특별연설에서 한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제시하다. 천구백구십팔 년 경기도 부천시에서 세계 최악의 블레비 사고가 터지다. 이천일 년 세계무역센터 빌딩과 펜타곤에 여객기가 자폭 테러를 가한 구일일 테러가 발생하다. 이천삼 년 아르헨티나 국제통화기금과 삼 년간 채무상환 유예 등을 골자로 구제금융안에 합의하다. 이천십이 년 분노한 무슬림들의 반미 시위로 인해 리비아 미국 대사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다. 이천십사 년 고양 원더스가 해체되다.
이천십오 년 싱가포르 총리 리센룽이 삼선 재선을 해서 승리하다. 이천십구 년 민식이법의 발단이 된 충남 아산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사건이 발생하다.